바지 자자 하이라이더. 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이 춤이 이게 왜 안 되는 거지? 오늘은 킴코의 대만이죠. 대만에서 날아왔습니다. AK 오오공 타보고 있습니다. 뭐 가끔 봤죠? 중고나라에 중고 매물로 한 번씩 보던 녀석입니다. 디자인이 어떻게 생겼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보고 그랬던 게 전부입니다. 관심이 사실 없었어요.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티맥스 뺨우린다, 티맥스보다 잘 나간다, 스포츠 모드에선 더 잘 나간다. 어? 그래? 그런데 관심이 없어. 그래봤자 대만산인데 고만고만하게 잘 나가겠지. 사람들 말대로 티맥스와 견줄 녀석까지야 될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디자인, 그닥 뭐 억지스럽진 않네요. 그러니까 따라했다라는 것보다 뭔가 고유의 디자인이다라고 느낄 정도로 완성도가 있어요. 아, 뜨거워. 아, 아, 제가 잘못했어요. 일단 출발. 아, 소리 완빵 좋고요. 오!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 제 front view는 되게 길쭉길쭉하게 빠졌어요. 아, 아주 길쭉길쭉하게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좀 부해 보이지도 않고 그저 그냥 어 뭐랄까 약간 쿼터급 타는 기분, 아니 쿼터급보다 조금 작은 느낌이 들어요. 이 view가. 그만, 그만큼 이 거리 폭이 되게 짧아 보여요. 그 어떤 어, 모델보다도 이 C급에 비해서 말이죠. 아, 소리 죽이네. 야, 역시 배기음은 꼭 해야 된다. 어, 어 잠깐만, 여, 여기서 좌회전인데 나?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부담이 좀 적네요. 확실히 폭이 좀 좁으니까. 얼마 전에 씨 육백오십, bmw 씨 육백오십 탈 때, 지티 탈 때 폭이 너무 넓어 가지고 아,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차 사이로 건너가지? 하지만 이 녀석은 뭐 백미러는 저렇게 나와 있지만은 이런 폭이 좀 작으니까 정신적인 데미지가 좀 작네요. 그리고 좌우로 움직여 보면은 무게중심이 씨 육백오십보다는 밑으로 좀 가 있어요. 그리고 티맥스보다는 발착시성이 좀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서 있는 그 안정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제일 안정적이에요. <laughs> 아, 말 진짜 더럽게 못하네 진짜. 자, 디자인입니다. 어떤 분들은 디셉티콘 닮았다고 하시던데 뭐 이해가 가는 게 요게 좀 약간 이빨 같기도 하고 되게 배드 배드하게 생긴, 날렵하게 잘 빠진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씨 육백이랑 차이가 나는 게 예리한 각을 구석구석에 다 세워서 그런지 이 펜더가 좌우의 폭이 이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아주 샤프해요. 그리고 브레이크 도립식 있고 뒤에 쿨링 하는 라지에이터 있고, 그리고 브렘보가 이게 순정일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디자인이 좀 매치가 되는 게 순정일 것 같은데, 와, 브렘보를 달아준다고? 대단합니다. 뭐 이렇게 급이 낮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브레이크가 오히려 뒷브레이크가 믿음직스러웠거든요. 앞브레이크는 뭔가 좀, 좀 더 꽉 잡아야 그 답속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조금 걱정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에 와서 보니까 디스크 판넬이 좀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복동식에다가 브렘보에다가 더블인데 또 불구하고 그렇게 칼같이 잡히는 느낌은 없었어요. 요거 되게 신기하네요. 여하튼 그건 좀 의아하고요. 그러면 뒷브레이크 보겠습니다. 뒷브레이크가 에이비에스가 팍팍팍 잘, 걸, 잘 걸렸거든. 그럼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앞브레이크를 쳤을 때 앞 주둥이가 딥 다운 되잖아요. 눌리면서 무게가 고스란히 앞바퀴로 전달이 돼서 그 무게를 감소시키는 능력을 얘가 다 보여준다는 거지. 그래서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았고, 반대로 뒷브레이크는 어, 에이비에스가 잘 걸리는 거 보니까 확실히 브레이크 칠 때 뭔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무게 밸런스가 맞, 맞으면서 서는 게 아니라 좀 앞으로 많이 쏠리는 어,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측면, 아, 마음에 드는데 그 전에 생각했던 그 조악한 디자인이 아니에요. 리어 swing arm도 그렇고 세련됐어. 진짜 고민할 만한 것 같아요. 완성도에 있어서 뭐 그렇게 딸리는 거 그런 거 없습니다. 잘 나가네. 잘 만들었구만 이 녀석. 어, 뭐야 이거 이상하다. 어이구 어이구. 내 차도 아니다. 정신 차려라. 또 먹었나? 아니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어저 어저 화이팅. 아, 이거 무엇보다 편하네. 일단 안정성이야 뭐 씨 육백이 좋겠지만 부담없이 안정적이면서, 그러니까 부담 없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분 정도 탔는데, 삼 분 정도 탔는데 제 거 타는 기분이에요. 음, 되게 편해요. 그리고 배기가 돼 있어서 딱 느낌 옵니다. 들어보실래요? 아, 맛깔나네. 티맥스 저리 가라네. 이 녀석이 이백만 원 더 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이제 뭐 직발 한번 당겨 보면은 이제 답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음, 느낌적인 느낌으로 티맥스는 좀 남의 시선을 좀 의식하고 어, 그걸로 인해서 자기가 감수해야 되는, 라이더가 감수해야 되는 불편함이 조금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뭐 다른 녀석들보다 좀 작다든지 시트고가 좀 높다든지, 그 대신 간지가 난다는 거지. 간지도 나고 뭐 나가는 것도 잘 나가지. 반면에 이 녀석은 오히려 타는 사람에게 좀 더 집중하는 느낌이랄까? 어, 뭐 나만 도우면 되지. 그리고 외형적으로도 뭐 개인적으로는 티맥스가 한 수 위긴 합니다. 호불호를 떠나서 마무리라던가 마감? 음, 그런 것들이 한 수 위라고 생각은 합니다. 자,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디 세트.
불법 유턴 하지 마라 얘들아. <laughs> 에이케이 오오공이 스펙상으로 무게가 그렇게 적은 게 아니에요. 무게가 제일 적은, 적은 녀석이 티맥스고, 그 다음에 이 녀석, 그 다음 씨 육백오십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 무게가 젖은 무게, 이렇게 뭐 기름 넣고 오일 넣고 다 했을 때 무게가 이백오십 정도 됩니다. 무게가 무거워요. 무거운데 이거 잘 나가네. 그래서 희한하네. 그리고 티맥스를 탈 때 기억을 돌이켜보면은 티맥스 땡겼을 때 이 바운스 있지 않습니까? 바운스, 바운스. 앞서스가 조금 이렇게 늘어났다가 땡겼을 때 늘어났다가 브레이크 걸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 재미를 느, 느꼈었거든요. 요 녀석도 뒤로 쭉 당겨주는 그 느낌이 티맥스에 뒤처지지 않아요. 근데 다른 점이 아까 무게 얘기했잖아요. 무게가 이백오십 정도 됩니다. 젖은 무게가. 뭔가 얘가 엉덩이가 들려 있어서 이게 앞이고 이게 뒤면은 그냥 빡 이렇게 뭔가 전체적으로 눌리면서 이렇게 빡 가는 느낌. 티맥스는 약간 이렇게 푹 앞이 좀 떴다가 이렇게 떴다가 스로틀을 놓으면 바로 이렇게 쿡 앞이 딥되고 융웅웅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얘는 확실히 그걸 잡고 있어요. 잡아주고 있어요. 명품입니다. 제 생각엔 정말 명품이에요. 이 녀석 진짜 재밌네. 일단 백 킬로미터까지 밟아볼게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당겼을 때 힘이 있어. 티맥스 뺨치도록 있어. 얘가 마력이 티맥스보다 높게 측정됐습니다. 티맥스보다 칠 마력이 높아요. 근데 칠 마력이 높은 거랑 무게가 티맥스보다 거의 뭐 삼십 킬로그램 가량 많거든요. 어, 제 정보가 맞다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 차를 튜닝을 할 거다. 근데 삼 마력을 올리느냐 아니면은 무게를 오 킬로그램 줄이느냐, 둘 중에 골라라 하면은 저는 무게를 줄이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은 확실히 무게를 줄이는 게 좀 더 체감이 잘 됩니다. 그래서 마력을 어줍잖게 올리는 것보다 무게를 줄이는 게 좀 더 확실하게 체감이 된다 이 말이죠. 가벼워지지만 그 대신 빨라지는, 예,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대를 좀 안 했어요. 티맥스는 삼십 킬로그램나 감량이 됐고 칠 마력이 좀 딸리지만은 그만큼 어, 얘보다는 스펙상으로는 훨씬 잘 달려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보기 좋게 제 예상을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근데 어, 시인성도 그렇고, 야, 이건 뭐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조악한 면이 없지 않았거든요. 근데 직접 보니까 괜찮아. 아, 질 떨어진다 이런 느낌 전혀 없어요. 다만 어디서 질이 떨어지냐면은 이런 버튼들에서 느껴지는 약간 조악함이 있다는 거. 약간 플라스틱이 그렇게 고급져 보이진 않는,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수납을 봐야죠. 어, 왼쪽에 수납 있고, 예, 오른쪽에도 수납이 있고, 누르고 열어줘, 열어주세요. 이거 말고 이건 주유구고. 트렁크 못 열겠어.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모드가 보였는데 한번 누르면은 이게 스포츠 모드인가? 주황색이 뜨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뭔가 풀리, 버튼이 풀리는데 그럼 파란색이 됩니다. 제가 그러면은 지금까지 스포츠 모드로 안 다녔던 거네. 근데 겁, 겁나 빠당한 느낌이었는데. 자, 여기서 밑에 자막 띄워 드릴게요. 이걸 누르고 나서 당겼던 그 느낌을 어, 간단한 썰로 어, 풀어 드리겠습니다. 참고되셨죠? 네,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아쉬운 점이 윈드스크린이 고정입니다. 아쉽습니다. 그 부분은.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이런 거 좀 달아주고 어, 돈 조금 더 받지. 그러면 조금 위험하겠지. 티맥스 가격이랑 좀 비슷비슷해지니까. 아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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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싸. 프레임이 꽤 올라오네요. 단단하다는 뜻이지. 그리고 프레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winding 했을 때 뭐 이렇게 울렁울렁 거린다거나 차대가 뭐 이렇게 탄력 있게 휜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그리고 서스 자체도 제가 입을 댈 필요가 없는 게 무른 느낌은 없었어요. 그 대신 어느 정도 뭐 둔턱에서도 잘 받아주고, 그리고 winding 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 요 녀석의 traction을 마음껏 개방할 수 있을 정도의 어, 그런 서스 어, 어, 뭐랄까 저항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스텝에 발을 올려보면 이런 포지션, 다리를 쭉 뻗을 수는 없어요. 그럴 땐 뭐다? 발을 조금 벌려, 조금 벌려서 어, 위로 향하게 하면은 이게 다리 긴 사람들도 여기 다리 긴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걸리겠네요. 요, 여기다가 고속에서 다리를 놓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걸쳐 놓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편하게 놓으시려면은 요 포지션이 만들어져야 되고, 허리를 펴고 팔을 뻗어 봤을 때 주먹 조금 전경입니다. 여기다가 다리를 뻗으면은 불편하네. <laughs> 엉덩이가 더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좀 불편하네. 그러니까 배가 좀 많이 꼬꾸라지는 느낌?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네요. 그죠? 요, 요, 요 정도, 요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네. 되게 전경이네. 이 녀석의 엔진 성향을 생각하면은 요 포지션 이해가 갑니다. 바로. 어. 무거운 게 확 느껴졌어요. 방금 보셨죠? 푸쑥 들어갔어요. 무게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지. 잠깐만, 요 핸드브레이크 있네. 핸드브레이크, 와, 잘 만들었어. 있을 거 다 있네. 근데 왜 앞으로 가는 거야? 차주님, 조절 필요해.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 봤을 때 묵직합니다. 아무리 무게가 밑에 좀 잘 깔려 있다고 하지만 무겁긴 무겁습니다. 이쪽, 이쪽에서 한 요 정도, 한 씨 육백오십보다는 좀 더 이 도, 삼 도, 이 도 정도 더 기울이면은 어, 훅 넘어가겠다 싶은 어, 그런 무게중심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좀 안정적입니다. 그나마 이 정도로 넘어갈 일은 거의 없거든요. 안정적이에요, 이 녀석. 그리고 힘이 지속적으로 밀어주는 힘이 좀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와전시켜 드릴 수도 있는 게 배기가 지금 튜닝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전해지는 느낌이 어 되게 빠당빠당합니다. 근데 계속 당기고 있다 보면은 고속에서 빠당빠당하게 당겨도 어, 이 백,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부터는 그렇게 느낌이 많이 전해지진 않습니다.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부터는 어, 잠깐 잠깐씩 쭉쭉쭉 당겨도 뭐 이렇게 주주주 뭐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런 맛은 좀 덜해요. 그 대신 배기 소리가 제 귀를 막 울리면서 그 잘 나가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제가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고속으로 가면은 어, 조금 더뎌진다고요. 백 킬로미터 밑에서부터는 뭐 조금만 당겨도 뭐 즉각즉각 반응하는 요 느낌 최고입니다. 최고. 얘는 더 이상 직진 안 당기겠습니다. 너무 만족해요. 와인딩입니다. 딴다라라라라 신비한 나라로. <laughs> 좌우 민쳤어. 어, 아이고야, 너무 죽인다 죽여. 아이고, 사람 잡겠다 야. 적당히 해라. 야, 예술인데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아, 입에서 그냥 욕이 나오네. 아, 와, 아, 너무 재밌다. 얘 미쳤네. 아, 씨. 와, 지렸다. 아, 씨. 그 씨 육백오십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게요. 씨 육백오십에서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이 하나 있죠. 뭐냐면은 코너를 들어가고 빠져나올 때 요 스로틀 개방으로 인해서 traction이 확보가 된다. 근데 씨 육백오십은 그 확보가 조금 애매하다. 요 녀석 내줍니다. 자, 코너 진입하고 나올 때, 아, 이건 차고 넘칩니다. 참, 오히려 제가 이거 스로틀 조절을 해야 될 정도로 차고 넘칩니다. 지금 물건 맞고요. 아, snatching까지도 아름답습니다. 아, 아무래도 배기 버프가 좀 센 것 같긴 한데, 근데 마음에 엄청 들어요. 진짜 티맥스 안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요 녀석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정말. 대만, 대만 되게 상당한데. 자, winding. 아, 아, 예, 좋습니다. 아, 예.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땅에 붙겠다. 땅에 붙겠어.
아, 자, 빠당함이 살아있다고 했죠. 그렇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잡고 바로 스로틀을 조금씩 조금씩 전개하면서 또 브레이크를 잡고 전개하고 잡고 전개하고, 이 재미가 쏠쏠합니다. 자, 최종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복잡할 줄 알았지만 오늘 주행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뭔가 명료하게 다가왔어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야마 티맥스 오백삼십, 씨 육백오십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이겠네요. 그 두 녀석을 잘 섞어 놓으면은 이 녀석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씨 육백오십처럼 투어링에 좀 가까운 묵직하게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과 티맥스의 빠당빠당한 맛을 즐기면서 시내 주행 재밌게 요리조리 차 사이를 빠져나가는 그런 운동성까지 곁들인 그 느낌, 두 가지의 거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얘를 가지고 투어링을 갈 수 있다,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투어링까지는 아니고 얘의 특징은 오히려 티맥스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빠당빠당하고 감으면 감는 대로 응답을 해주는 그 반응 속도가 너무나 빨라서 어, 기분이 막 좋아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래 스쿠터라는 장르 자체가 그 구동계의 풀리 시스템인 그 한계 때문에 당기면은 조금 이렇게 천천히 웅 들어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런 민감한 스로틀 반응이 고맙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내 주행에 적합한 빠당빠당함을 보여주면서 얘가 태어난 그 밸런스가 이렇기 때문에 당기면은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아. 편안하면서 빠당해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 편안하면서 빠당하다고. 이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티맥스를 타고 싶고 씨 육백을 타고 싶은데 싸고 그럭저럭 성능이 나와주는 녀석이 없을까 하고 이 녀석을 보시는데 천만의 말씀, 얘 자체로도 브랜드를 인정해 줘야 됩니다. 지금 싸서 타는 녀석이라는 그런 꼬리표는 떼버려야 됩니다. 말 다 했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녀석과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토잡이었습니다. <laughs> 킴코 말 다 했지?